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필입니다. 로또 이야기 1007회차 드디어 이제 분석 4편 최종 정리 마지막 방송이 되겠습니다. 저는 직업이 배달기사고요. 주로 회귀 분석법으로 로또 분석 방송을 하고 있는 로또 분석가 또필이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한 남자 나동남입니다. 오늘 이제 정규 방송 마지막 최종 정리입니다. 요거 복귀 한번 보시면서 마지막 최종 정리하고 1007회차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6회차 복귀 한번 볼게요. 자, 쌍회기 17번 나왔고 36 버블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포회기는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고, 그리고 비밀 1도 아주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는데, 7번, 17번, 37, 3.5수밖에 안 나왔습니다. 요 사각형에서 3.5수 나왔고, 그리고 한 개 더 해가지고는 내수죠. 아, 4.5수 나왔어. 4.5수. 4.5수 나왔. 요 비밀 1, 2 합쳐가지고 4.5수 나왔습니다. 그죠? 4.5수 나왔고, 비밀 3이 저번 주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비밀 4에서도 숫자 나와가지고 전체 4.5수 11번하고 16번이 안 나왔죠. 자, 미출수에서 11번, 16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마무리하고 이번 주 거예요. 자, 이번 주 거는 39수입니다. 아주 많습니다. 아이, 잘못됐네, 이거. 죄송합니다. 자, 보시면은, 자, 1007회차 쌍회기, 그죠? 자, 쌍회기가, 한두 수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좀 강력하게 필터링 하신 분한테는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전체 해가지고 한두 수, 그죠? 그리고 포회기도 이번 주 전체 해가지고 한두 수. 저는 여기 한 수, 한 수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안 높아요, 지금. 한두 수. 요거는 제가 좀 강력하게 쓰는 필터링이니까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비밀 1 요것도 한두 수. 여기 다 해가지고 4.5수. 조금 더 좀 작게 본다면 3에서 5까지 정도 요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녹색 테두리에서 3에서 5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비밀 2까지 합쳐가지고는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요것도 이번 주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두 수 봅니다. 한두 수 보고 있고, 이번 주는 비밀 3도 한 수 내지는 두 수 저는 보고 있어요. 한 수 보고 있고, 자, 비밀 4는 이번 주 좀 강하게 봅니다. 제가 앞 시간에 이야기했죠, 그죠? 한 개에서 세 개까지. 요거는 조금 더 강한 필터링입니다. 조금 더 강한 필터링. 이렇게 서셔가지고 전체 5.5수 이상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최종 정리편입니다. 자, 미출수 한번 볼게요. 이번은 39수고 미출수가 몇 개 나왔냐면 6수 나왔습니다.
한 수가 지금 너무 애매해가지고 저는 01로 가려고 하다가 오히려 한수 고정 가겠습니다. 한수 고정. 한수 고정 가는 수는 비공개 라이브 때 제가 한번 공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수 고정 가가지고 이번 주 여기서 5.5수 내지는 6수, 5.5수 정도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뭡니까 이거 미출수에서 한수 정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요거는 저번 주 거죠. 예, 저 정리가 좀 덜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 좀 짧게 마칩니다. 요거는 좀 빨리 진행했습니다. 자, 이제 비공개 이제 제가 좀 준비를 집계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집계표가 여기입니다. 여기고 중복에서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자, 기대해 보면 저번 주 안 나왔죠. 아, 한 수 나왔네. 그죠? 17번. 갑주는 안 나왔죠. 자, 이번 주도 한 수 정도 나오지 않겠나 싶은데 제가 보는 그 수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한 수 정도. 한 수 정도 보고 있으니까 요 집계표도 참고하실 분은 스크립트 가지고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107회차 우리 다 공부한 거예요. 쌍회기, 포회기, 비밀 1, 2, 3, 4로 만든 예상 보니까 한번 쭉 보시고 필터링 하시는데 좀 도움이 돼 가지고 이번 주 좋은 조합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이렇게 마치고 이번 주 1007회차 분석은 정규 방송은 모두 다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비공개로 추가 방송은 아마 없지 싶고 특별 방송 있죠, 그죠? 첫수 잡는 거, 그리고 추가 방송 해가지고 공개 수비 자료도 한 3탄까지 이제 빼놨으니까 요것도 게릴라로 비공개 방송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가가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1007회차 방송, 정규 방송은 모두 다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떨리고 가슴 설레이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1007회차에 만나 뵙기를, 1008회차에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추가 방송 요런 거는 좀 라이브로 할 거니까 비공개니까 알람 울리시면 오셔가지고 꼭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정말 집중 공략 기회 찬스죠, 그죠? 요 자료는 제가 비공개로 돌리는 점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